잠언의 말씀도 공동체의 유산입니다. 그래서 잠언을 통해서 우리에게 남겨진 유산이라고 할 수 있는 지혜와 지식은 인간의 이성이나 학문의 작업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온 것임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왕이지만 왕으로 세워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다윗에게 언약하신 그 말씀대로 그 언약을 그 공동체 안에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그 지혜가 주어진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진정한 왕이신데 그 왕이 주시는 지혜의 말씀이 솔로몬이 속한 시대와 백성들의 관계 속에 주어졌고 영원한 말씀이 되어서 오늘 우리에게도 전수되고 우리에게도 유산으로 남겨진 것입니다. 아버지 다윗은 전쟁을 많이 했습니다. 다윗의 인생에는 잠언을 남길 여유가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치열하게 사는 그 삶의 결과 그 솔로몬이 평강의 복을 누리고 부귀영화를 유산으로 받아 누리는데, 솔로몬의 그 시대에 잠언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지혜가 세상의 모든 영역과 관계 속에서 펼쳐질 수 있도록 역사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당대에 무엇인가를 심고 자라게 했다면 솔로몬 시대에는 그것이 꽃이 피고 열매를 맺도록 인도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언을 읽을 때에는 이것이 솔로몬이 개인이 박사과정 들어가서 공부한 내용이 아니라 다윗의 아들이라고 소개하는 그 부모의 가르침과 가정이라고 하는 공동체 안에서, 그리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하나님과 언약 관계에 있었던 그 공동체 안에서의 지혜이며 유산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혜라고 하는 것이 수동적으로 저절로 그냥 기다리면 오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이 공동체의 유산인 지혜를 추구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적극적이어야 된다, 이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동사가 나오죠. 받으며, 간직하며, 기울이며, 두며, 불러 구하며, 소리를 높이며, 구하며, 찾으며, 이런 동사들은 지혜가 너무 소중한 거기 때문에 우리 인생에 가장 우선순위를 거기에 두고 전심으로 찾는 그런 행동을 보여주는 동사입니다. 받고 간직하라고 하는 이 말씀은 아버지의 말씀을 중요하게 생각하여서 차곡차곡 이렇게 쌓아두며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지혜에 귀를 기울이라. 명철에 두라는 것은 여기에 집중하라는 거예요. 또한 광부가 갱도에 들어가서 금과 은을 캐는 것처럼 마치 숨겨진 보물을 찾는 것처럼 최선을 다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지혜를 추구하고 발견하고 그것을 누리고 있다면 우리의 어떤 유익이 주어질까요? 하나님 경외한 것을 깨닫게 된다. 하나님을 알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이 창조 질서 안에서 자신의 위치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지금도 창조 질서와 참된 지혜를 우리에게 드러내 주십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유산이라는 사실들을 기억하고, 그래서 참된 지혜가 우리의 삶 곳곳에서 여기저기서 아름답게 꽃피우고 열매를 맺고, 또 이것이 우리 후세대에게는 귀한 거름이 되어서 그 아름다움과 복됨을 다음 세대에게 잘 물려줄 수 있는, 계승할 수 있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